이 이야기는 겉모습이 아닌 마음을 보는 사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벨은 자유를 꿈꾸는 소녀로 따뜻한 마음을 가진 이 이야기의 주인공이며, 야수는 저주받은 성의 주인, 외로운 마음을 품은 왕자이죠. 마법의 장미는 사랑이 진심일 때에만 마법이 풀리는 시간의 상징으로 이 미녀와 야수의 뮤튼의 소재가 됩니다. 햇살이 비치는 어느 아침, 벨은 마을 책방에서 책을 한 권 빌려 나오며 혼잣말을 해요.
이 책은 몇 번을 봐도 설레이네요. 언젠가는 나도 저런 세상에서 살아보고 싶어.
책 속에 멋진 세상이 있어요. 모험과 사랑, 진짜 나를 만날 수 있는 곳. 사람들은 날 이상하게 봐도 난 알아요. 내 마음은 틀리지 않았단 걸.
사람들은 그런 벨을 조금 이상하게 보았지만 그녀는 늘 미소를 잃지 않았어요.
저 아이 또 책을 보고 있는 모습 봐봐.
늘 혼자니까 또 상상 속에서 노나 봐.
상상이라도 자유롭잖아요.
한편 성 안에 있는 야수는 외로이 혼자 거울 앞에 앉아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거울 속에 나는 누구인가? 사람들은 나를 괴물이라 해. 하지만 내 마음은 사랑을 기억하고 있어.
오늘도 변한 건 없군. 이 얼굴, 이 목소리, 과연 누가 이런 나를 사랑할 수 있을까?
거울 너머로는 세상이 평화롭게 흘러가지만 성 안은 시간마저 멈춘 듯했죠.
어느 날 벨의 아버지 모리스는 새로 만든 발명품을 팔기 위해 먼 도시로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폭풍우가 몰아쳤고 그는 돌아오지 않았죠. 모리스는 폭풍을 피해 우연히 성에 들어와 하룻밤을 묵게 되었죠. 야수는 성을 침범한 자는 누구든 처벌해야 한다는 마법의 조건을 가지고 있었기에 모리스를 성에 가두게 됩니다.
이곳은 나의 성. 누구든 허락 없이 발을 들이면 벌을 받아야 하지. 이봐, 낯선 자여, 여긴 네가 머물 곳이 아니야. 이 벽은 단단하고 이 공기는 오래된 고독으로 채워져 있어. 왜 사람들은 항상 무너뜨리려 드는가? 조용한 종 안의 침묵조차 깨져버려. 도망쳐봐도 소용없어. 너는 이미 나의 그림자 안에 갇혔어. 비좁는 곳에 들어온 그 순간 넌 선택한 거야. 날 마주하겠다고.
낮은 감정으로 마모구 그리고 나의 저주요. 넌 몰랐겠지, 괴물은 처음부터 나였단 걸.
벨은 아버지를 찾기 위해 이리저리 다니다 성에 도착하고 그곳에서 야수를 처음 마주하게 됩니다.
누구세요? 왜 여기 계세요?
여긴 내 성이다. 너가 이 사람의 딸인 거냐? 아버지를 보내고 싶으면 너가 대신에 여기에 있어야겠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버지를 놔주세요.
내가 이렇게 해야 하는 이유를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될 거다.
두 사람의 첫 만남은 말보다도 침묵이 길었죠. 결국 아버지를 위해 성에 머무르게 된 벨은 시간이 흐르면서 조금씩 서로의 진심을 알아가기 시작해요. 야수의 자상함이 벨의 마음을 호감으로 바뀌게 된 것이죠.
책을 좋아하신다니 이건 제가 정말 아끼는 이야기예요.
책 속 세계는 조용하더군. 누군가와 나누는 건 처음이다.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요. 이 성도.
그런 말을 듣게 될 줄은 몰랐는데.
서로의 눈빛이 점점 부드러워졌고 침묵 속에서도 마음이 통하는 듯 했어요.
그대의 눈에 슬픔이 보여요. 하지만 그 안엔 빛도 있어요.
그런 말 누가 내게 해줄 줄은 몰랐지.
아, 당신은 괴물이 아니에요. 그저 상처받은 마음일 뿐.
나는 두려움 속에 숨었죠.
사람들의 시선이 너무 아팠기에
당신의 목소리엔 따뜻함이 있고
당신의 말 한마디가 내 안을 울려요. 그런 말을 듣게 될 줄은 정말 몰랐어요. 내 맘을 보아주는 눈빛이 날 다시 살아가게 해요. 이 순간
나도
당신을 믿어봐.
그날 밤 성의 홀에는 은은한 음악이 흐르고 있었어요. 야수는 쑥스러워하면서
춤 춰줄 수 있겠나?
네, 기꺼이요.
두 사람은 천천히 춤을 추기 시작했고 그 순간만큼은 세상이 멈춘 듯 했죠.
이렇게 누군가와 함께한 적은 없었어.
지금 함께하고 있잖아요. 그걸로 충분해요.
마음이 열린 야수는 벨에게 마법 거울을 보여주었고 그리운 사람을 보여줄 수 있다라며 거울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때 벨이 거울을 통해 아버지가 눈보라 속에서 쓰러진 모습을 보게 됩니다. 벨은 아버지가 위험하다는 모습을 보고 성을 떠나야 했어요.
가야 해요. 아버지가 너무 위험해요. 제가 급히 가서 아버지를 구해야 해요.
야수는 벨을 보내고 싶지 않았지만
알았어, 널 보내줄게. 내가 행복하다면 그게 가장 중요하니까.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그 순간 말보다 더 큰 감정이 두 사람 사이를 채우고 있었어요. 벨은 무사히 아버지를 구하고 마을로 돌아와 정성껏 간호했습니다. 그런데 마을 사람들이 야수의 존재를 얘기하며 야수를 없애야 된다고 하죠. 이에 벨은 다시 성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합니다. 사람들이 야수를 해하려고 하자 벨은 이렇게 외쳤어요.
그는 괴물이 아니에요. 마음이 따뜻한 분이에요.
주민들은 야수를 해하려 했고 이에 야수는 주민들을 위협하려고 했지만 벨의 모습을 보고서는 이내 위협을 멈추고 주민들로부터 자신이 피해를 보게 됩니다. 상처난 야수를 보고 성으로 돌아온 벨은 야수에게 마지막으로 진심을 전합니다.
제발 눈을 떠요. 전 당신을 사랑했고 사랑하고 있어요.
벨의 사랑한다는 말이 끝나자마자 성을 뒤덮고 있던 어두운 기운이 사라졌고 야수의 몸에서 빛이 뿜어져 나왔습니다. 마법이 천천히 풀리기 시작했어요.
너의 진심이 날 다시 살게 하는구나.
빛과 함께 야수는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왔죠. 이제 더 이상 저주는 없어요. 남은 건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뿐이죠.
이젠 우리가 함께하는 시간이야.
그래요. 진심으로 함께해요.
세상아, 나도 왔어. 이제 숨지 않아. 진짜 내 모습 드디어 빛을 보네. 과거는 지나갔고 이제는 새롭게 살아가요.
그들의 이야기는 끝났지만 사랑은 앞으로도 계속될 거예요.
이제 난 진짜 나로 살아갈 거야. 사랑이 날 바꿔줬어. 어둠 속의 그날들은 안녕.
자유롭게 춤춰요. 이게 바로 우리의 해피엔딩. 나라 오늘의 기적이여. 함께 노래해요. 사랑의 이름으로.
지금까지 픽셀크루에서 제작한 미녀와 야수의 뮤튼 스토리입니다. 감사합니다.